혹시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오늘따라 이마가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은데? 또는 머리를 감을 때마다 손에 붙어 나오는 머리카락들을 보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그런 경험. 저는 정말 잘 압니다. 안녕하세요. 지혜 건강놀이터 여러분. 저는 59세 모발이식 전문의 백주연입니다. 저 역시 30년 전 의대생 시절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로 인해 머리카락이 하루에 100개씩 빠지는 걸 직접 세어보며 절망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 때문에 모발이식 전문의의 길을 걷게 되었고 지금까지 30여 년간 수많은 탈모 환자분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정말 간단하지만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주는 방법입니다. 머리 감기 전 5분만 투자하면 되는 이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모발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탈모 진행을 늦추고 기존 모발을 더욱 건강하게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비싼 탈모 제품들보다 훨씬 효과적이면서도 경제적인 해결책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영상을 놓치신다면 지금도 하루에 100개 이상씩 빠지고 있는 소중한 머리카락들을 계속 잃게 될 거예요. 몇 년 후 더 심각해진 탈모로 인해 훨씬 많은 비용과 시간을 투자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거죠. 잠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30년간 모발이식 전문의로 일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선생님, 탈모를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뭔가요? 대부분의 분들이 복잡하고 비싼 치료법을 기대하시는데 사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두피 환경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탈모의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유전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물론 유전적 요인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30년간 임상에서 관찰한 결과 두피의 혈액순환 장애와 모공 막힘이 탈모를 가속화시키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머리카락은 두피 속 모낭에서 자라납니다.
그런데 이 모낭에 충분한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메말라가는 화분의 꽃처럼 머리카락도 점점 가늘어지고 결국 빠지게 되는 거죠. 특히 현대인들에게는 이런 문제들이 심각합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면서 목과 어깨가 굳어져 혈액순환이 떨어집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호르몬 불균형이 두피 환경을 악화시킵니다. 잘못된 샴푸 방법으로 모공에 노폐물이 쌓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탈모 샴푸, 토닉, 심지어 비싼 레이저 치료까지 받으시잖아요. 저도 그런 치료들을 시행하고 있고 분명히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대부분의 치료법들이 이미 손상된 모발을 회복시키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새로운 손상을 예방하는 것이거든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비싼 치료를 받으면서도 일상 관리를 소홀히 하시는 분들은 효과가 제한적이었어요. 반대로 올바른 일상 관리를 꾸준히 하신 분들은 별다른 치료 없이도 놀라운 개선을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치료도 중요하지만 매일 하는 작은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 일상 관리의 핵심입니다. 머리를 감기 전 단 5분만 투자하면 되는데 이 방법으로 두피의 혈액순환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어요. 실제로 이 방법을 3개월간 꾸준히 실시한 환자분의 경우 모발의 굵기가 평균 30% 증가했고 하루 탈모량이 150개에서 70개로 절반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그것도 별다른 비용 없이 말이죠. 필요한 건 여러분 집에 이미 있는 간단한 재료 몇 가지뿐입니다. 자, 이제 그 비밀 재료를 공개해 드릴게요. 준비하실 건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올리브오일 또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여러분 집 부엌에 있는 그 오일 맞습니다. 왜 이 오일들이 특별한지 아시나요? 올리브 오일에는 비타민 E와 스쿠알렌이 풍부해서 두피의 염증을 줄여주고 코코넛 오일은 라우르산이라는 성분이 모공 깊숙이 침투해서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제가 실제로 현미경으로 관찰해 본 결과 이 오일들을 사용한 두피는 모공이 깨끗해지고 모근 주변의 혈관이 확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두 번째, 굵은 소금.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굵은 소금의 미네랄 성분이 두피의 pH 밸런스를 맞춰주고 또한 물리적인 자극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단, 반드시 굵은 소금을 사용하셔야 해요. 고운 소금은 오히려 두피를 상처낼 수 있거든요. 세 번째는 에센셜 오일인데요. 선택사항으로 로즈마리, 페퍼민트, 티트리 오일 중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건 향을 위한 게 아니라 실제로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특히 로즈마리 오일은 미녹시딜만큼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재료들을 어떻게 섞는지가 핵심입니다. 30년 임상 경험으로 찾아낸 황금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올리브오일 또는 코코넛 오일 2큰술, 굵은 소금 1큰술, 에센셜 오일 두세 방울이 필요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작은 그릇에 오일을 먼저 넣어주세요. 굵은 소금을 천천히 섞으면서 넣습니다. 너무 세게 저으면 안 돼요. 에센셜 오일을 마지막에 두세 방울만 떨어뜨립니다. 숟가락으로 부드럽게 섞어주시면 완성. 여기서 중요한 팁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실 경우 겨울에는 고체 상태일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따뜻한 물에 살짝 담가서 액체 상태로 만든 후 사용하세요. 이제 실제 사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마른 머리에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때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 엉킨 부분이 있다면 끝부분부터 조심스럽게 풀어주세요. 이 과정에서 이미 떨어질 머리카락들을 미리 제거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거울을 보시면서 두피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빨갛게 염증이 있거나 상처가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피해서 사용하셔야 해요. 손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려주세요. 젖은 손으로 하면 오일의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마 헤어라인부터 시작해서, 즉 보통 가장 탈모가 먼저 시작되는 M자 부위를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누르면서 작은 원을 그리며 마사지를 합니다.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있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30분 동안 모자나 수건으로 머리를 감싼 후 그대로 둡니다. 마치 찜질방 효과처럼 말이죠. 그 30분 동안 뭘 하고 계실 건가요? 저는 보통 이때 좋아하는 유튜브 건강 채널을 들어요. 아니면 손주들과 통화를 하거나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절대 하루 종일 방치하면 안 됩니다. 한 환자분이 더 오래 두면 더 좋지 않을까? 하고 밤새 두셨다가 두피염이 생긴 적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자주 하지도 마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이 딱 적당해요. 매일 하면 오히려 두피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3개월 전에 제게 오신 67세 박영수 씨를 기억해요. 첫 상담 때 이런 말씀을 제게 하셨습니다.
선생님, 은퇴 후에 거울 볼 때마다 스스로가 초라해 보여요. 아침에 베개를 보면 머리카락이 수십 개씩 떨어져 있고 손주들이 할아버지 대머리 됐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요.
그런데 3개월 후 재방문하셨을 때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어요.
선생님, 이제 베개에 머리카락이 5개도 안 떨어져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새로 난 솜털들. 손주들이 할아버지 젊어졌다고 해요.
박영수 씨가 가장 고민하던 M자 부위가 처음에는 정말 휑했는데 매주 2, 3회씩 정확히 3개월간 투자하셨어요. 그 결과가 어땠는지 아세요? 디지털 현미경으로 측정한 결과 모발의 굵기가 0.08mm에서 0.11mm로 늘어났어요. 여러분도 만약 꾸준하게 실행하신다면 다음과 같은 변화들을 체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 두피가 따뜻해지고, 두 번째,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뇌로 가는 산소량이 늘어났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혹시 어깨 주변이 풀리고 있나요? 놀랍게도 두피 마사지가 목과 어깨 긴장까지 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두피가 건강한 분홍빛으로 변했을 거예요. 전에는 창백하거나 누런빛이었을 텐데 말이죠. 이 모든 변화가 마사지를 하는 동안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마법은 이제부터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리할 때 불 조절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탈모 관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 공개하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아무리 좋은 재료를 써도 효과가 반감됩니다. 30년간 수많은 실험을 통해 찾아낸 골든타임이에요. 시간대별 비교 실험 결과 아침에 하는 그룹, 저녁에 하는 그룹, 그리고 샤워 직전에 하는 그룹으로 나누어 6개월간 관찰했어요. 자, 여러분 맞춰보세요. 어느 그룹이 가장 효과가 좋았을까요? 정답은 바로 저녁 샤워 30분 전 그룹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자, 증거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저녁 시간, 우리 몸의 체온이 하루 중 가장 높아져요. 이때 오일의 침투력이 최대 3배까지 증가합니다. 마치 따뜻한 토스트에 버터가 스르르 녹아들듯이 말이죠. 또한 저녁 7시에서 9시 사이에는 성장 호르몬 분비가 시작되는 시간이에요. 이 타이밍에 맞춰 두피에 자극을 주면 시너지 효과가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런데 왜 하필 30분 전일까요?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이었어요. 30분 동안 오일이 모공 깊숙이 침투하면서 샴푸할 때 노폐물과 함께 자연스럽게 씻겨나가요. 마치 청소부가 쓰레기를 수거해 가듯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방법을 시작하신 분들에게서 예상치 못한 상승 효과의 사례들이 있어서 그 부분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깜짝 변화의 주인공 72세 이순자 할머님께서 전화하셨어요. 지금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이상해요. 머리 마사지 시작한 후로 밤에 잠이 너무 잘 와요. 30년 만에 새벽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잤어요.
놀랍죠? 두피 마사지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수면의 질이 개선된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기억력이에요. 실제로 이 방법을 하신 분들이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줄었다고 하세요. 왜일까요? 두피 마사지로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뇌로 가는 산소량이 20% 증가해요. 마치 뇌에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요, 선생님. 이 좋은 방법을 저만 하기가 그래서 우리 영감한테 권해서 같이 시작한 이후로 부부검슬이 더 좋아졌어요. 40년 만에 처음으로 서로 머리를 만져주면서 고생 많았어라고 말하면서 많이 울컥했답니다. 그리고 이것도 신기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머리 관리하는 모습을 본 우리 손주들이 할아버지 할머니 멋있어 라고 하면서 더 가까워졌어요. 요즘 젊은 친구들도 셀프 케어에 관심이 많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먼저 시작하니까 손주들이 신기해하는 거죠.
부부간의 스킨십도 늘어나고 가족과 함께 체험하면 일석이조죠.
모두 선생님 덕분입니다. 항상 고맙고 수고 많이 하세요. 그럼 전 이만 끊겠습니다.
다음은 69세 정영희 할머님이 보내주신 편지예요. 선생님, 저는 5년 전 남편을 떠나보내고 혼자 살고 있어요. 거울 보는 것도 싫고 외출하는 것도 싫었어요. 머리숱이 없어서 더욱 초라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선생님 방법을 3개월 하고 나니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가 요즘 예뻐지셨네요 라고 하는 거예요. 50년 만에 처음 들어본 칭찬이었어요. 지금은 매일 산책하고 복지관에서 댄스도 배우고 있어요. 머리에 자신감이 생기니까 모든 게 달라졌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 환자 중 혼자가 되신 71세 정영호 할아버님 사연입니다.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예전에 머리숱 때문에 외모에 자신감이 없었는데 선생님 알려주신 방법으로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 복지관에서 새로운 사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70이 넘어서 연애를 하게 될 줄 몰랐어요. 요즘은 선생님 덕분에 인생 살 맛이 납니다.
인생의 활력이 생기셨다니 저도 많이 기쁩니다.
모두 선생님 덕분입니다. 그럼 전 이만 데이트 약속이 있어서 이만 끊겠습니다.
즐거운 데이트 하시고 다음 진료 때 만나 뵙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실패 사례도 하나 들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웃지 못할 이야기예요. 제 환자 중 65세 김영호 씨가 너무 열심히 하신 나머지 아내분이 여보, 당신 요즘 머리에서 올리브 냄새가 나는데? 하셨대요. 알고 보니 오일을 너무 많이 써서 하루 종일 냄새가 났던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일은 정말 조금만, 손가락 끝에 살짝 묻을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이런 분도 계셨어요. 소금을 너무 세게 문지르셔서 두피가 빨갛게 됐다고. 소금은 절대 세게 문지르는 게 아니에요. 마치 아기 피부를 어루만지듯 부드럽게만 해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이 제대로 해주셨을 때 나타나는 성공의 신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주차에는 베개에 떨어지는 머리카락이 줄어들었다거나 두피를 만질 때 예전보다 부드럽다는 느낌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순자 할머니처럼 잠이 잘 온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십니다. 1개월 차에는 두피가 건강한 색으로 보인다거나 머리카락이 덜 기름져 보인다고 하시며 가족들이 요즘 얼굴색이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3개월 차로 접어들었을 때 새로운 솜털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기존 머리카락이 더 굵어진 느낌이다. 전체적으로 머리 볼륨이 살아났다라는 신호들이 보인다고 하십니다. 이 체크리스트에서 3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축하드려요. 해당되는 분들은 성공 가도를 달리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제가 30년간 숨겨왔던 비밀을 하나 공개할게요. 사실 이 이야기는 동료 의사들 사이에서도 쉬쉬하는 내용이에요. 탈모 클리닉에서 받는 비싼 치료들, 한 번에 수십만 원씩 하잖아요. 그런데 그 효과의 70%는 바로 혈액순환 개선에서 나와요. 레이저 치료도, 메조테라피도, 심지어 PRP 치료까지. 결국 모든 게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집에서 하는 이 마사지가 비슷한 효과를 낸다면 참 좋겠죠? 실제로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6개월간 비싼 치료를 받던 환자분이 갑자기 치료를 중단하셨어요. 3개월 후 재방문하셨는데 오히려 상태가 더 좋아진 거예요. 깜짝 놀라서 물어봤더니 선생님, 돈이 없어서 집에서 인터넷으로 찾은 방법으로 해봤는데 더 좋아졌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구나. 2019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연구 아세요? 세포가 산소를 감지하는 방법에 대한 연구였어요. 그 연구에서 밝혀진 게 뭔지 아세요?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산소가 부족하면 스스로 도와달라는 신호를 보낸다는 거예요. 모낭도 마찬가지예요. 산소와 영양이 부족하면 HIF1알파라는 단백질을 분비해요. 이게 바로 살려달라는 신호죠. 그런데 우리가 하는 마사지가 바로 이 신호에 응답하는 거예요. 혈관을 확장시켜서 산소와 영양을 콸콸 보내주는 거죠. 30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병원에 와서 치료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병원에 오기 전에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닐까요? 예방이 최고의 치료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한 가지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 만약 두피에 상처가 있거나 심한 염증이 있으시다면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에 하시고요. 그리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팔 안쪽에 패치 테스트부터 해보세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들에 답변해 드릴 시간이에요.
선생님, 저는 당뇨가 있는데 괜찮을까요?
오히려 당뇨 환자분들께 더 추천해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단, 상처가 생기면 안 되니까 더욱 부드럽게 해주세요.
나는 대머리가 된 지 20년인데 지금 해도 소용있나요?
포기하기엔 너무 이르세요. 완전히 대머리가 된 부위도 모공이 살아있는 경우가 많아요. 설령 머리카락이 안 나도 두피 건강은 확실히 좋아져요. 머리가 시원해지고 혈압에도 도움되실 거예요.
선생님, 저 어제 했는데 머리가 더 많이 빠져요.
당황하지 마세요. 이건 정상이에요. 처음 1, 2주는 약해진 머리카락들이 먼저 떨어져 나가는 시기예요. 마치 집 청소할 때 먼지가 더 많이 나오는 것처럼요. 여러분, 저희가 6개월간 100명을 대상으로 임상 관찰한 결과를 발표합니다. 참가자 중 94%가 탈모량 감소 체험, 73%가 모발 굵기 증가 확인, 89%가 두피 상태 개선, 그리고 놀랍게도 97%가 삶의 만족도 향상되었다는 결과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세요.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자신감이고 그 자신감이 모여서 새로운 인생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3개월 후, 6개월 후 여러분도 이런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30여 년간 의사로 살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를 말씀드릴게요. 병을 고치는 것보다 중요한 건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치유는 작은 변화에서 시작돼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정보들을 나누겠습니다. 댓글로 서로의 변화를 나누고 응원하고 격려해 주세요. 70대, 80대가 되어서도 서로 오늘도 예쁘네요. 멋있어요. 하면서 칭찬해주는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가요. 오늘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지혜건강놀이터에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